어머니가 PK를 하시거든요. 근데 지금 쓰고 있는 컴퓨터가 프레임이 안 나와가지고 그
<laughs> 아, 조그맣게 도시바 상장 폐지돼가지고 지금 전 세계가 난리가 났는데. 아, 죄송합니다. 조이젠에서 산 건 조이젠에다 문의를 좀 해주세요. 조이젠에서 산 건 조이젠에서 AS를 해달라고 하면 됩니다. 조이젠에서 산 컴퓨터 수리는 우리가 안 해요. 네네. 그 자체가 니한테 안 물어봤잖아. 꼭 수업 시간에 다 아시겠는데 답부터 하고 있어. 재고가 있으니까 파는 건 상관없지만 내 생각을 이렇게 생각해. 이걸 추천 모델이라고 팔면 안 되고 재고 할인 모델 그렇게 접근해야지. 이걸 추천 모델이라고 팔면 어떻게 되나. 한 뼘이 무슨 말인 줄 알죠? 한 뼘. 뼘이 무슨 말인 줄 알죠? 한 뼘, 한 뼘. 한 뼘 아래쪽에 한번 봐봐요. 아니 본체. 한 뼘 아래쪽에 보면은 거기서 한 뼘 아래쪽을 보라고. 자, 한 뼘 20cm 아래쪽을 봐요. 20cm 아래쪽. 제발 이거 아래쪽 한번 본체 뒤쪽 아래쪽 한번 봐봐요. 제발. 있어, 내 눈에 사진으로 보이고 있는데 자꾸 안 보인다 하지 말고. 20cm 아래쪽. 제발 좀 보세요. 20cm 아래쪽을. 20cm가 어느 정도인지 알죠? 20cm 아래쪽을 봐봐요. 거기 가로로 구멍이 있잖아요. 20cm, 20cm 아래쪽. 20cm 아래쪽을 보라고요. 20cm 한 뼘, 한 뼘 아래쪽을 보세요. 자, 지금 20cm 아래쪽을 보라고. 아래쪽을 보세요. 그냥 20cm 아래쪽. 상담 대기 몇 시시죠?
저 상담표 작성해야 되죠.
그 퀵 말하는 거지? 내가 어디 내 문자로 보냈을 건데. 180만 2천원짜리 그걸로 하면 된다. 그 사이에 그래픽카드 가격이 내려서 178만 7천원인 거야. 아니, 조립이 몇 개나 있지?
6개 있습니다.
6개? 네. 상담 대기가 9팀인데? 9시 20분 상담 여기 앉을게요. 네. 평택이면 일로 올 게 아니고 문정으로 갔어야 되는데.
저희가 서해안 쪽으로.
아, 평택인데 왼쪽이라고.
예, 예.
수령을 여기서 할지 문정에서 할지 한번 보자고요. 만약에 그게 더 빠를 것 같으면은 디아2 로스트하고 똑같은 거 두 개를 맞추신다는 거죠.
네네.
상담하는 중간에 3060으로 갈지 4060으로 갈지 그것만. 똑같은 컴퓨터 10년 동안 쓰고 있다고? 아, 그거 너무 오래 썼네.
네. <laughs>
오늘 컴퓨터 산다고 하더라도 10년 쓸 생각은 조금 무리가 있을 거예요.
아, 네,
아니, 그죠.
예, 비슷한 가격대 요거거든요.
알겠습니다.
AG620 어쌔신 120 가격도 똑같이 맞춰놔갖고 둘이가 메인보드를 갈 건데 두 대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네.
비싼 거, 메인보드 비싼 거 산다고 딱히 크게 좋을 거는 없어요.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필요 없죠, 그죠?
네네.
네, 요걸로 저렴한 거 칼라풀 거라든가 프로 RS 요런 정도로 요런 쪽으로 갈 거예요.
네, 필요 없어요.
램이 좀 최근에 좀 많이 내리기는 했어요.
네.
네.
요게 팀그룹 거하고 하이닉스 거 오른쪽 가격. 어떤 게 좀 3060 Ti가 조금 낮고 4060이 나은 경우도 있고 막 왔다 갔다 하죠.
<laughs> 그래도 돼요?
그러면 아, 아니, 여기 문정에 지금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픽카드 좀 부족하대요.
네네.
죄송한데 이거 박스 하나 만들어 드릴 거니까 요거는 이제 가서 써야 되는, 이거 오늘 하신 게 이거거든요.
네네. 아, 이게.
이건 써야 될 거고, 거기 지금 아침에 손님들이 주문 이걸 많이 해가 좀 부족하대요. 요것만 저희들 박스 2.2면 충분합니다. 지하 2층 기둥번호 D16번 17번 정도에 되세요. 여기 가면 에스카레이터 있거든요.
네. 아.
에스카레이터 바로 타고 한 층만 딱 올라가면 바로 옆에. 네, 들어가세요.
아이고야, 다시 오시기 조금 힘들 거리에 계시네요.
그러니까 그냥 아예 이
근데 지금 떨어질 일은 거의 없을 거라 이거는 제가 마지막으로 금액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9시 50분 상담. 9시 50분.
예, 예, 예.
결정하도록 할게요.
아, 10시에 알겠고.
전화 예약하신 분이고요.
아, 알겠습니다. 9시 50분 상담 있으세요?
연락은 20.
여기 11시 40분으로 잡아드릴게요. 여기 11시 40분으로 잡았다. 12시로 잡아라. 9시 50분 없으면 10시부터 할게요. 10시 앉으세요. 10시. 고양시에서 왔고 오버워치하고 마인크래프트 한다고?
네. 네, 주로 예.
이번에 수능 친 학생인가?
대학생이에요, 네.
대학생이야?
네.
7500F 잘 골랐고 650MK 잘 골랐고 기본 쿨러로 하겠다는 거네. 삼성램만 바꾸고, 삼성램은 요새 아직 쓰면 좀 곤란하고 4060 8기가 좋고. 생뚱맞게 갑자기 도시바는 뭐야? 도시바 지금 그거 된 거 모르냐? 상장 폐지된 거?
아, 그러네.
생뚱맞게 도시바 상장 폐지돼가지고 지금 전 세계가 난리가 났는데 도시바 하드를
그럼 뭐가 괜찮아요? 하드는?
뭐 시게이트나 WD 거 쓰면 되죠. M60 700W 뭐 네.
다 괜찮나요? 예, 근데
뭐 상장 폐지됐다고 이미 나와 있는 제품이 고장이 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그 시게이트하고 WD 있는데 굳이 도시바 거를.
예.
오케이, 잘 써왔고 쿨러는 기본 쿨러다. 이강이 언제 왔어? 5분 전에 와놨고. <laughs> 다 빵꾸 안 나?
네?
빵꾸 안 나?
빵꾸 나고 있습니다 지금.
상도 좀 있으면 올 거니까. 자, 10시 20분. 데이번 D6 블랙. 여기는 몇 시 상담인가요? 아, 11시도 괜찮. 11시 2분? 11시 20분이 20분이죠. 경성 크리처. 넷플릭스 경성 크리처 봤어? 넷플릭스 구독이 안 돼 있다고? 어제 경성 크리처 3화까지 보고 아무도 안 봤냐?
그 누구더라? 그 배우 이름.
이 전기가 벽에서 바로 나오는 건데 이게 센 거야. 여기 여기다 직접 꽂아.
검은색이 아니라
여기서 다시 나눠. 이 전기가 그때 내 친구 놈이 와서 세팅해 준 건데 되게 센 거. 차라리 여기 올려서 이렇게 쏘든지. 그래서 바로 나오는 거라 그 놈은 되게 되게 튼튼한 놈이. 겨울도 곧 지나가겠지 뭐. 박혜경 더더.
리메이크.
아, 리메이크야? 내 총각 시절에 차에서 마이 테이프 늘어질 때까지 듣던 노래는 박혜경이 있던 더더 이 집에 나왔던 노래인데 잘 짰네. 누가 짠 거예요?
아, 제가 짜준 거예요.
완벽하다. 직접 조립해주지 그래 그러면은.
네, 그래서 지금 셀프 조립해가지고 좀 빨리 가져가야 돼서.
그럼 우리가 안 도와줘도 되고 부품만 주면은, 그럼 이거는 우리가 조립비는 따로 안 받을 거예요.
네,
우리가 도와주는 조립이 아니니까.
네, 네, 혼자서 하려고요.
완전히 혼자서. 오케이, 알겠어. AMD이기 때문에 5200 clock으로 애초에 5200 clock 램을 받겠다라고 하면 팀그룹으로 가는 게 맞고, 5600에서 5200으로 내려서 쓰겠다라고 하면은 하이닉스로 뭐 가든가 팀그룹 가든가 상관.
네, 그냥 5600으로 나눠 주고 써도 되죠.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도 돼요. 아직 우리도 어떤 게 더 안정적인지는 잘 모르겠어.
여기 지금
경험상으로는 지금 오리지널 5200 램을 꼽는 게 더 안정적인 것 같긴 한데 뭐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우리 내가 유튜브에서 삼성램을 쓰지 말라고 해서 안 쓴다고? 내가 삼성램을 쓰지 말라고 한 적은 없는데 삼성램이 좀 불량이 많다라고 이야기했을 뿐이지.
그러니까 DDR5에서는 조금 분량이 많.
<laughs> 삼성램이 불량이 좀 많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 쓰지 말라고 이야기한 적이 한두 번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디들처럼 이거 절대 쓰면 안 돼요 그런 말은 잘은 안 하려고 그래요. 우리가 써보니까 우리가 나가는 대수로 보니까 불량이 많더라 이거고, 그 지금 써온 것들은 안정적인 것들을 다 써왔. 님도 뭐 먹노 아침부터?
어제 퇴근하자마자 매운 갈비찜 시켰거든요. 9시 시켰는데 좀만 자고 일어나니까 집 앞에 배송 와 있고 새벽 3시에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새벽 3시에 닭갈비를 먹었다고?
네, 먹고 잤어요. 아까워가지고.
야, 새벽 3시에 매운 닭갈비를 먹는 게 도넛 다 먹은, 단팥빵 다 먹었네?
예.
튀김 소보로 있는데 냉동실에.
그럼 그 이게 나왔네.
냉동실에 있을 거다.
이강인 거하고.
이강이하고 상도하고.
네.
너 사장은 눈에 안 보이지, 니는?
사장님 드셨죠?
내가 안 먹었다.
아, 그렇습니까?
사장은 눈에 안 보이지? 어? 아, 지금 단팥빵 하나씩 챙겨줄 거니까. 7500F, 그 다음에 하이닉스 500기가, AG620 No RGB, A, 그거 하나 꺼내고, MSI 프로 650 MA 와이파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내가 더 잘 찾네. 4060 Ti 16기가, 16기가, 16기가 내가 따로 붙여놨거든. 안 꺼냈나, 아직?
사이드 옆에 있습니다.
아, 여기 있구나. 아, 여기 있고. 요거 하고, 파워 700W, 700W. 여기 하나 꺼내고, 그 다음에 램하고 케이스만 있으면 되잖아, 그죠?
네.
케이스는 갖다 줄 거니까 킹그룹 5200 두 개만, 5200 두 개 여기 있어요. 케이스는 좀 이따 줄 거니까 도라이버 받아가서 작업, 도라이버 좀 빌려드려라. 10시 40분 상담. 10시 40분? 아, 기다리세요. 부를게요. 대영아, 너 사장 저기 단팥빵은 한 개 먹어도 되겠나?
네? 예?
단팥빵 한 개 먹어도 되나?
아, 진짜
<laughs> 내가 단팥 소분은 못 먹고 단팥빵을 한 개 먹어야지. 아이고, 배가 고파. 내가 앞으로 뭐 먹을 때 생이한테 허락 받고 먹어라.
이거 형편 없다니까.
평소에 생이가 동생들 괴롭히나?
왜? 아니요. 행복합니다.
부모님이 미래의 전설 2를 하신다고요?
예.
본인이 쓰는 줄 알고 내가 뭐 업데이트가 있으면 한번 좀 볼게요. 이건 뭐 리니지 1도 아니고, 아, 이걸 아직도 하시는 분이 있구나. 그 에이지 오브 울트론 같은 그런 느낌이네. 사양이 이 200만 원까지 필요한 게임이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런데 그 어머니가 PK를 하시거든요. 근데 지금 쓰고 있는 컴퓨터가 프레임이 안 나와가지고 그 같이 싸우고 있는 사람들은 프레임이 300에서 한 400 정도 나오는데 어머니 컴퓨터에서 한 60에서 한 80 정도 나오니까.
<laughs> 아. <laughs> 잠깐만, 이거 혹시 유머 게시판에서 나오는 그런, 죄송한데 어머님 연세가 그러면 지금 환갑 지나셨네. 근데 참 미래의 전설 2를 하는데 PK 플레이어를 주로 하시는데 상대방이 내보다 컴퓨터 좋아서 PK에서 밀리니까 내 기다리시 우리 아들한테 말해갖고 내 <laughs> 지금 그런 분위기인 거예요?
예.
활력이 있으시다. 좋습니다. 아, 그래도 200만 원이 필요할까요? 미래 전설 2가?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래서
5600에 306갱인데 미래의 전설 2가 프레임이 안 나올 리가 없을 건데.
예. 그래서 제가 찾아봤는데 그래픽 카드 같은 것도 좋을 필요도 없고 CPU clock이 5.0만 넘어가면 예,
아, 그래요? 그런 것도 있나? 혹시 어머니가 플레이어 기술을 컴퓨터한테 짚어 씌워놓은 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
그런 건 아니죠. 한 10년 넘게 하셔가지고
아, 그래요? 10년 넘게 한 게임을 하셨으면은 그쪽 의견을 드려야 되니까 미래의 전설 2를 i9에 790 보드를 한다고요?
예.
수냉 쿨러 달고?
예, CPU만 좋으면 되거든요.
야, 이게 맞는 상담이냐?
연구를 해보니까
야, 이거 팔아도 되냐? 내가 이거 이 영상 올리면 사람들이 욕할 것 같은데, 나를 욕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갈게요. <laughs> 그런데 이거는 근데 clock만 보고 접근하는 건 아닌 것 같거든요.
네,
근데 그렇지만 i9도 기본 clock이 3.2인데 알겠습니다. 그러면 생각해 오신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예. 제가 선입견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선입견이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저도 처음에 그랬습니다.
네. 뭐 제가 뭐 리니지 1을 갖다가 i9이 아니면 안 된다 이렇게 저는 지금 들리는 상황이라 가겠습니다. i9으로 가겠습니다. 맞나 싶은데 이게 다음 주 영상 올리면 사람들이 <laughs> 맞나 싶은 게 하겠는데 어쨌든 가겠습니다. 여기에 그래픽카드 안 넣고 돌려볼 건데 750W를 꼽는 이유는 메인보드가 CPU 전원부 600이나 이런 것들은 84, 88이 구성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일부러 750W를 꽂는 거예요.
예,
지금 원체 지금 CPU 지금 오버클럭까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으니까.
예.
썸네일 나왔다. <laughs> 이게 미래의 전설 2 이게 맞나? 1764. 그래픽카드가 안 넣으니까 그래도 싹 내려가긴 한다, 그죠? 여기 목포 몇 시?
저희가 거의 반절이 다 들어왔기 때문에 2시에는 수령 가능.
수행인가요?
수냉이다. 크라켄 이거 2시 반으로, 예, 2시 반으로 잡을 건데 2시 반 조금 빠를 수도
2시 반. 2시 반.
포장 완료되셨습니다.
있고 느릴 수도 있습니다.
그거 제가 잡겠습니다. 가격수 화면 들어가가지고 저희가 아, 네.
상담 좀 썰자. 지금 상담 너무 많이 밀려서 11시 20분 니가 좀 하고,
네, 지금 수도 있습니다. 11시 20분 상담 계실까요?
그다음에 티타임 가게폰 누가 쓰고 있나? 11시 40분 상담? 11시 40분 할게요.
CPU 쿨러는
피파하고 배그하고 몇 살이고?
저 12살이요.
뭐 글로벌은 블랙으로.
배그 하면 되나 안 되나? 아빠 아이디로 해?
약간 블랙으로 갈까요?
아니요, 제 아이디 따로 있어요.
12살에 배그가 가입이 되나? 피 안, 아, 돼?
초록색으로 나옵니다.
아, 그래. 되나? 되나? 그래. 그럼 해라. 그래.
아, 일단은 AMD CPU의
어디서 왔노?
저 시흥시요.
장점은 5년 동안 업그레이드 가지고
시흥에서? CPU를 뭘 하고 싶은 기야? 14600? 600KF.
그냥
중학생 올라가서 쓰겠네. 디자인이 빠진 애들 하얗고 그런 거 말고 칼라풀 거하고
그런
심지어
기가바이트 거하고 MSI 거하고 가격은 조금씩 차이 나는데
두 가지.
그러면 그거 떼서 저희한테 주시고요.
지금은 칼라풀 게 최고 저렴하기는 하다. 재고가 다 있는지 좀 보고 올게.
나는데
재고는 다 있다.
말리진 않습니다.
지금 그게 하나인가 두 개를 써야 될 건데 620 써도 되나? 두 개 있네, 두 개. 성인아, 오늘 합정하고 문정 딴 때보다 손님이 조금 더 많은 이유는 뭐지?
그냥 우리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입니다.
밖이 추워서 안으로 많이.
T와 F와의 답변 아닐까요?
<laughs> 수아, 내가 I하고 E는 아는데 I가 내향형, E는 외향형, T하고 F는 또 뭐야?
네. 예, 예.
오즈의 마법사 몰라?
네?
오즈의 마법사? 오즈의
오즈의 마법사.
아, 오즈의 마법사.
마법사를 몰라?
아, 오즈의 마법사.
오즈의 마법사 양철인간 몰라?
도망갈래, 도망갈래, 도망갈래.
아니, 오즈의 마법사를 모른다고?
어제 마법사는 압니다.
오즈의 마법사 영화 안 봤냐?
왜?
오리지널 영화 안 봤어, 옛날 거? 최초의 칼라 영화, 아동 배우에 대한 학대. 그 다음에 짜장면 먹으려고?
전화로 상담을 짬뽕을 먹으러
제가 다음 주에 문정에서 그걸 좀 찍자. 5200 clock하고 5600 clock AMD에 꽂아서 5600 다운 시켰을 때 어떤 게 안 되는지. 밥 안 먹고 충전만 하면 되는 건 220V?
아, 저는 440.
저녁에 또 코스 요리가 준비되어 있.
네, 태영이가 해외여행을 한 번도 못 가봤대. 왜 안 건지 알겠구나. 일본은 110V니까 충전이 안
외국인
<laughs> 잠깐, 와.
되니까. <laughs> 여권 다들 만들어 놓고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laughs> 네. 아, 저 몇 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배그를 실행하면 컴퓨터 껐다 켜진다고요? 배그 지웠다 새로 깔아보셨나요? 에이스 들어온 거, 아, 나가기 전에 한번 돌려본 거야?
네, 킹가.
그래, 나가기 전에 한 번씩 돌려봐라. 킹 나가기.
네, 한 50cc 10분 돌려보고
아, 이거 어제 인천인가 어딘가 키가 이가?
이건 시흥입니다.
저 아닌가요?
아, 너 새치 가나?
예.
검문가?
예.
어, 갔다 오. 누가 했노?
준식이요.
이게 준식이 견적한 게 마음에 안 든다 이 말이네. 이 준식아.
잠깐, 잠깐만.
아. 램이요, 램. 5200으로 들어가 있고 AMD라는 거죠. 확인해보고 연락드릴게요. 시간 좀 걸릴 겁니다. 네, 네. 제가 같은 거 아닌가요? 다른 건가요? 이제 신혼집에 들어갈 컴퓨터 똑같은 거 두 대를 찾으시는 거라는 거죠? 네, 잠깐만요. 생각 내가 좀 받아봐. 자, 인텔로 볼까요? AMD로 볼까요? 인텔, AMD 사실 특별하게 다를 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성능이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같은 성능이고, 보다시피 AMD가 가격은 조금 더 저렴합니다. 7,000. 소나타 좋아하는 사람은 K5 샀다고 막 욕을 할 거고, 소나타 사면은 또 K5 타는 친구는 또 막 욕할 거고, 아주 이제 고사양 783이라든가 i9급으로 들어가고 AI로 들어가고 이리 되면은 CPU에 대해서 사실은 많은 고민들을 좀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등급에서는 그렇게 큰 고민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3시 킥하는 거 HDMI 케이블 하나 넣어서 보내야 된다.
네, 알겠습니다.
세 개 뒤에 하나가 같이 안 돌아가는 거는 어디 선이 빠진 걸 거예요. 옆에 판 뜯어가지고 선 끝에 추적해가지고 빠진 거 있는지 그냥 건드려 보세요. 네, 네. 예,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카드가 나온 것 같다고요? 불량 난 거는 수리를 해줄 거고 교체를 할 거예요. 언제 구매한 거죠? 아, 죄송합니다. 조이젠에서 산 건 조이젠에다 문의를 좀 해주세요. 네네. 근데 어쨌든 컴퓨터 수리는 우리가 안 하기, 조이젠에서 산 건 조이젠에서 AS를 해달라고 하면 됩니다. 컴퓨터 사는 건 상관없는데 조이젠에서 산 컴퓨터 수리는 우리가 안 해요. 네네. 여보세요? 그 앞에 대기가 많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시간을 봐야 됩니다. 네? 조이젠 AS 잘해주잖아. 몇 년 된 거.
셋이 알람 맞춰있어요.
셋이 알람 맞춰놨어.
알람 맞춰있어요.
안 밀리고 있지?
그리고 바로바로 진행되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 한 두 대 더 잡아도 되나? 월요일 거를 좀 해놔야 될 수도 있는데 월요일 건 없나? 크리스마스 월요일 아침 9시 거 저건 오늘 해놔야 되네. 저거는 CPU를 가져와야 되는 거고 직접. 2시도 안 됐으니까 좀 더 넣을 수 있겠네. 니 충전 다 하고 왔나?
네, 금방 하고 왔어요.
급속 충전이
네, 3번이요.
이게
고사양 케이블.
11번이요. 조립 비용은 저희가 43,000원 들어갑니다.
<laughs> 얼마인가요, 인증
1테라바이트 들어가 있고 그래픽카드 4번 SSD가 42이야.
왕십리, 왕십리.
이외는 뭐 공입니다.
이게 조립이 오늘 되나요, 3?
세대 불 안 나오는 거 중에서 좀 센 걸로 가보. 블랙. 그럼 모양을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모양. 그러니까 20년도 7월달에 구매하셨다는 거죠? 예, 리부팅이 되는 거고. 다시 말하지만 데이터는 백업을 하고 갖고 오세요. 별 문제는 아닐 거예요. 네. 지역이 어디서 오셨나요, 여기는?
강서구 화곡동이요.
화곡동이요.
예.
오늘 지금 한 두 대 더 잡아도 되나? 목포로 지금 가져가시는 거예요?
예.
그래픽카드가 없어서 뽁뽁이는 따로 안 해도 되겠다.
네, 오히려 네.
그래, 얘네 빼다가 선 빠지겠다.
네.
그래픽카드 없고 수냉이라 저기 오신 거 한번 볼게요. 에이폭스 1660 슈퍼 왔다.
뽑으셔야 되세요.
그럼 영수증.
네, 해드렸습니다.
오, 야, 되게 멋있는데?
진짜 옛날 그 에브가 그래픽카드가 그렇게 세로로 나오고. 아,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상윤이, 방금 상윤이가 이야기한 거 다시 이해해봐.
저 방금 침대 나갔다 왔죠.
다 못 들었죠. 하드디스크는 파티션 나누는 게 어느 정도 의미가 있는데 SSD는 파티션 나눠봤자 별 의미가 없다라는 것의 이유를 금방 상윤이가 이야기했어. 이야기해봐.
기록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기록 방식이다. 전장하는 한 번 죽으면은 같이 죽어가지고 나눌 이유가 없.
하드디스크는 파티션 나눠놓으면은 기계적인 고장이 아닌 경우에는 나누는 나머지는 살아남는데 SSD는 그냥 다 같이
처음에는 이제 지금 기사님 분이 연말이다 보니까
맞습니다.
죽는다라고 봐야 되는 거다.
그 자체가 랜드 지역이에요.
니한테 안 물어봤잖아. 꼭 수업 시간에 손 들어라 하면은 다 아시겠는데 답부터 하고 있. 니한테 안 물어봤잖아.
헤르미온느?
헤르미온느 증후군이야 그거.
아, 헤르미온느.
헤르미온느 증후군.
뭐야, 헤르미온느를 몰라? 에? 알지? 너 헤르미온느 알지? 너 그러면 안 돼. 큰일 나.
3시 40분으로 잡아줄게요.
예.
헤르미온느가 누군지 모른다고? 너 엠마 왓슨은 아냐?
해리포터.
헤르미온느가 해리포터냐? 엠마 왓슨은 누구?
그 해리포터 같이 나온 여성.
아, 나 지금 연결이 안 됐어.
해리포터가 같이 나온 여성분이고 그럼 헤르미온느는 누군데? 이 정도면 눈치껏 때리 맞춰도 돼. 그러니까 엠마 왓슨이 주인공이야? 헤르미온느가 주인공이야?
헤르미온.
헤르미온느 주인공. 엠마 왓슨은 어떤 역할이었노?
엄청
엠마 왓슨은 옛날 나중에 해리포터하고 결혼하잖아.
해리포터. 예.
그게 엠마 왓슨 아니야.
왜 갑자기 해리포터가 치정극이 됐습니까?
아닌데? 아니 결혼 안 나와요? 생각을 안 하지 않습니까?
결혼합니다.
너 큰일 났다.
내가 홈까지 안 가서 그렇다.
친구 여동생이랑 하잖아요.
너 큰일 났다. 너 지금 데이트하러 갈 때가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아니 데이트가 아니고 일단 지금 정주행.
어떤 위즐리였죠?
론 위즐리랑 헤르미온느랑 결혼을 하고 해리포터랑 그
남사람이랑
네.
론 위즐리의
네.
너 지금 컨셉이지 지금 그거.
동생이랑 결혼을 하고. 너 너무 충격인데?
해리포터는 제가 반밖에 정주행 안 했어.
형 이거 간첩이
야, 나도 해리포터 스토리는 아는데.
아니 해리포터.
그 해리포터를 괴롭혔던
그 말포이요?
<laughs> 그래, 말포이도 괴롭히지만.
말포이 맞잖아요.
스네이프, 스네이프.
아 스네이프.
야, 어떻게
해리포터는.
세영이 형을 위한 노래가 하나 생각났어요.
기다리고 있는 학생이 예산이 얼마지, 학생?
네, 별로 안 들어오는데.
이 친구 먼저 할게.
네.
전화 좀 나눠 받자. 혼자 너무 받지 마. 내가 한 두 통 받을게. 한 사람이 계속 받으면은 힘들어. 조립 상담표 있으니까 쓰시면 상담 시간 잡아드릴게요. SSD 500기가로 갈 거예요.
실어드릴 때 여기 위라고 적어드렸었는데 위로 뭐 이게
하이닉스 걸로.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1650을 하나 넣읍시다.
165.
8기가 두 개로 들어가는 게 원래 16기가 왔을 때 룰인데 지금 그렇게 못하는 이유가 삼성에서 생산 공정을 바꾼다고 8기가를 생산을 중단시켜 버렸어요. 없어요, 시중에 재고가. 우리 몇 개 있긴 있지 지금 삼성 8기가. 지금 몇 대 더 남아있노? 지금 4대 남아있나? 4대, 3시, 3시 반. 지금 내 자금 남은 게 각자 잡고 있는 거 빼고 4대야? 시스템에 있는 권장 사양은 시스템 요구 사양을 낮게 해놔야 컴퓨터 성능이 떨어지는 사람들도 일단 게임을 구매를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유도해가지고 약간 저사양으로 게임을 어떻게든 게임을 팔려고 그렇게 하는 거고, 뭐 2060이 권장 사양인데 니한테서 3060 샀는데 게임이 막 풀옵션이 안 되는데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저희들이 말하는 거는 꼭 자동차 연비하고 비슷한 거예요. 남자 혼자 올리브영을 간다고?
네.
그러니까 네가 아는 사람 중에 남자 혼자 올리브영 가는 사람 있어?
아니지. 네?
내가 저번에 올리브영에서 우리 직원들을 몇 번 본 것 같아. 여기 갔다가 둘이 봤어, 둘이.
한 명 봤잖아.
아직까지 시중에 남아있긴 있거든. 원체 많이 들어왔으니까. 근데 이미 6개월 이상 전에 군 모델들이야. 요거를 아직까지 추천 모델이라고 하면서 팔고 있으면 안 돼. 재고가 있으니까 파는 건 상관없지만 내 생각을 이렇게 생각해. 이걸 추천 모델이라고 팔면 안 되고 재고 할인 모델 그렇게 접근해야지. 이걸 추천 모델이라고 팔면 어떻게 되나. 세대 같으면 바뀐 지가 언젠데 그게. 엑셀하고 롤, 게임은 롤까지.
예.
게임이 딱 롤까지면 가능해. 100만 원으로 가능하거든. 롤까지면 가능하고 너가 FPS나 다른 게임을 한다라고 하면은 좀 다른 문제고. 그러면 롤까지면은 80만 원에서도 가능하기도 하니까 i3로 100어 돌리려면은 CPU 쿨러 하나 넣어야 되겠지? 그지? i3로 100어 돌리려면은 일단 한번 금액 보고 예산이 조금 되면은 CPU 쿨러 하나 넣자. 지금 할 때는 롤까지만 생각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100어 뭐 저사양에서도 좀 돌아갈 거거든. 그러면은 25일날 오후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예.
월요일날 오후 2시 이후에 오시고 결제하겠습니다. 월요일 거 잡으려고?
아, 예.
그래.
6일이라고 써서
26일, 26일.
얹어서 마시다가
이건 세팅 중인 거야?
네, 이거 설치 중입니다.
아. 있으신가요? 아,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저희가 판매한 컴퓨터만 AS를 하고 있습니다.
김창민님 계실까요?
네.
여기 있는 거 제가 좀 뺐습니다.
620 10개. 밑에 거 이건 안 봤다.
네, 10개.
이거 10개고.
아,
뭐야 이거? 요거만 650인가? 너 오늘 몇 시에 문 닫노?
터지는데
5시 10분에 누가 오신단다. 컴퓨터 가지러. 5시 10분에는 꼭 좀 맞춰주세요.
아니. 이거요? 아, 이거는 지금 재고 없어요. 저거만 있어요. 제이씨온 모니터를 좀 받아야 되네. 리니지 TL?
예,
리니지 TL 한다고요? 서버 1인자는 날씨까지 조정할 수 있다는 그 게임 아니야?
진짜요?
이렇게 공성전 할 때 막 비 오게 하고 그런 게 된다던데?
사장님 그러면 막
그래서 그 완전 현질 유도하는 거지 뭐야 그게. 억울하면은 돈 써서 그 서버 1위 먹어라 이거잖아.
그렇지. 말이 사장님 그 돈으로 애프터눈 티 한 두 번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을 즐겨야지. 아, 애프터눈 티.
예, 그것도 아니에요.
보통 수업장 먹으려면 2천만 원 써야 되는데 어떤 애프터눈 2를 두 번 먹어야지. 야, 우리가 생각하는 10만 원짜리가 아니구나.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그게 아닌데.
너.
아니 그게 아닌데.
아, 오늘 조립 끝이야? 더 할 수 있어?
끝입니다, 사장님.
지금 몇 대는?
내일 모레 아니 모레 깨놓은
아, 모레 더 맞지.
내일 자, 이제 CPU 78X3D.
9시 12시.
여기 지역이 어디서 오셨나요?
의정부요.
의정부요? 네. 오늘 힘들 것 같은데? 잠깐만.
네, 다음에 받아가도 괜찮습니다.
네, 오늘은 좀 안 될 것 같네요. 내용 변경하는 거야?
컴퓨터하고 다르게 이제 메인보드 박스 안에 보시면 번째 SSD P3500GB 지금 나오는 별도로 30대 Ti
AMD 7500F. 안 들어오는 거겠네요. 뭐 5시에 세영이하고 현민이 퇴근해라.
들어가 있죠.
상윤이 너 고향 내려가지 지금?
드라이버가 최신 버전으로 다 잡아주셨기 때문에 이제 가셔서 물을 엎드리신다거나 아니면 가시면 네.
아니 지금 상담 대기 있으세요?
네, 절대 안 나옵니다. 꼭 밑에다 꼽아주시는 게 항상 되겠고요.
상담 받으러 오신 분 앞쪽으로 와주세요.
상담 대기 있었나요? 전화번호 뒷자리요?
네. 조립 다 되어 있고요. 앞에 순서대로 찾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문 바깥쪽으로 열어놓지 마라. 애들 싱싱이 타고 애들 막 뛰다니다가 부딪힌다.
안테나 보시면 안테나 꼽으셔야 됩니다.
꼭 열어도 안쪽으로 열어야 된다. 바깥쪽으로 열어놓으면 안 된다.
조금 더 위치는 제가
오늘 하이닉스 1테라 두 개 들어가는 집이 두 집 있다.
네, 확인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확인해라.
확인했습니다. 찾은 확인했습니다.
또 전에처럼 또 인식 안 시키고 한거.
네.
요새 상윤이 뭐 데이트 있지 저.
모르겠습니다. 말을 안 합니다.
이게 어디 약속 어디 가서 하는데?
아이고, 이쪽에 꼽으면 하나님
홍대?
저도 모르겠습니다.
뛰어나고 절대 하잖아요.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아, 통화 계속 했는데 조금만 기다리자.
꼭 밑에 두 개 꼽아주셔야 되세요.
앞에 현민이도 고향 내려가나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고향 5시 20분 여기 앉을게요.
에이, 같은 꼽으면서, 에이.
아, 5시 20분 이쪽에 앉을게. 그래.
조심히 가요.
3060 Ti를 가지고 있다는 건가요?
자, 저희가 진짜 재밌는
네네네.
여기 케이스 결정하셨거든. 케이스만 하고 정리하면 된다. 상가 좀 해줘.
레이싱 게임도 어느 정도 좋아해가지고 레이싱 게임도 이렇게.
네, 조립 다 되어 있고요. 바로 찾아드릴게요.
슈팅 게임을 좋아한다는 거네, 그죠?
네.
근데 그래픽카드는 이미 사놓은 거니까 어떻게 조정을 할 수가 없는 거고, CPU를 기본으로 갈지 올려갈지 그거를 지금 결정을 하는 거예요.
네네. 음,
유리 당연히 깨지죠. 텔레비도 깨져요, 때리면.
딱 깨어나서
자동차 유리도 때리면 깨져. 지금 그 이야기 하면 어떡하노 지금?
안녕하세요. 아니 잠깐만. 아직 안 끝났어.
자, 드라마에서 항상 다 끝나서 가면은 일나서 죽잖아.
예고편에 맞아요. 예고편에
오늘 분량이 하나도 안 나왔어. 그 이야기를 하면 어떡해. 무슨 공휴일.
아, 크리스마스니까.
일단 네, 결정을 하셔야 돼요.
그거는 그 직장인들이나 해당 있는 게 장사하는 사람이 빨간 날에 어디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롯게임이면
롯데월드 쉬던가? 빨간 날에? 빅스고 뭐 편의점이고 다 일하는데 장사하는 사람은 그런 거 없어요.
4060, 4060 Ti 들어가게 되면 딱
일요일이나 쉬면 다행이지 뭐. 일요일날 일한다고 막 뭐라 하는 사람들이 자기들은 일요일날 백화점 다니고 놀이공원 다니면서 거기 일하는 사람들은 사람이 아니고 NPC인가?
호그와트는 네, 무조건 4000.
사람들이 가끔씩 보면은 놀이공원이나 편의점 직원들을 NPC 같이 취급하는 경우가 있어.
4000명이 되기 때문에 중간부터는 무조건 4000번을 하셔야지 제클림이 나옵니다.
우리는 해요. 일요일만 쉬어요. 일요일만.
이게 120.
한 뼘이 무슨 말인 줄 알죠? 한 뼘. 뼘이 무슨 말인 줄 알죠? 한 뼘, 한 뼘. 한 뼘 아래쪽에 한번 봐봐요. 한 뼘 아래쪽에 가로로 그래픽카드 꼽는 구멍 4개 보여요? 가로로. 아니, 그 중에 하나가 HDMI고 3개가 DP잖아요. 하나 HDMI 거기 꽂으면 돼요. 아니, 본체. 자, 본체 뒤에 HDMI 선을 뽑으라고. 뽑고 거기서 한 뼘 아래쪽에 보면은 모니터 꼽는 구멍이 4개가 더 있잖아요. 자, 금방 본체 HDMI 선을 뽑았죠. 본체. 거기서 한 뼘 아래쪽을 보라고. 본체 한 뼘 아래쪽. 자, 한 뼘 20cm 아래쪽을 봐요. 20cm 아래쪽. 20cm 아래쪽에 모니터 구멍 꼽는 구멍이 가로로 4개가 있잖아요. 이거 제발 이거 아래쪽 한번 본체 뒤쪽 아래쪽 한번 봐봐요. 제발. 내 눈에 사진으로 보이고 있는데 자꾸 안 보인다 하지 말고. 20cm 아래쪽. 자, 본체에 모니터 케이블을 뽑아라고 했죠. HDMI를 본체 쪽. 그 금방 뽑은 자리 20cm 아래쪽을 보라고요. 제발 좀 보세요. 20cm 아래쪽을. 20cm가 어느 정도인지 알죠? 20cm 아래쪽을 봐봐요. 거기 구멍, 가로로 구멍이 있잖아요. 4개.
그 동그란한 거 말하는 거예요?
아니, 모니터 꼽는 구멍 20cm 아래쪽. 20cm 아래쪽을 보라고요. 금방 선을 뽑았잖아요. 뽑은 구멍 20cm 아래쪽을 보라고요. 20cm 한 뼘 아래쪽을 보세요. 제발. 본체 뒤쪽. 자, 지금 본체 뒤쪽에 모니터 케이블을 뽑았죠? 20cm 아래쪽을 보라고. 아래쪽.
올라이트죠?
여보세요? 예, 아래가 어느 방향인 줄 알죠? 아래쪽.
네.
아래쪽을 보세요. 그냥 20cm 아래쪽.
44,500. 이거 윈도우는 제가
예, 거기 꽂으라고. 아니, 그것도 아래쪽을 보라고 하는데 그걸 왜 안 봐? 좀 보면 되잖아.
죄송합니다. 안 보였어요.
아, 거기 꽂아. 거기 꽂도 컴퓨터 껐다 켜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거 작업 들어가라. 오늘 6시에 퇴근할 거다. 그 상도야, 일로 와봐.
2회차 들어.
6시 퇴근할 거니까 모래게 너무 많다. 6시 퇴근하고 검문 가서 탕수육 사줄 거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월요일날 안 그러면 크리스마스 날 죽는다. 지금 끝내놔. 목이 아파 죽겠다. 아니 20cm 아래쪽을 이쪽에 앉을게요. 20cm 아래쪽을 한 뼘 아래쪽.
안녕히 가세요. 주차 따로 하셨나요?
누가 쓰실 건가요? 아, 학생이 쓸 건가? 밥 안 먹고 가? 태영이 지금 갑자기 급 슬퍼졌잖아, 쟤.
아, 그럼 내가 못 먹잖아요.
너 편한 대로 해. 야, 뭐 억지로 먹어주는 것처럼 그러지 마야. <laughs> 크리스마스라서 이런 거지? 많이 나갔다. 다섯 손가락 안에 문정은 지금 많이 가는 게 문정이 하루에 22개인가? 그 가든 파이브 세대 하신 분 CPU하고 부품이 뭔데? 그러면 14900K 좀 가져가야 되지 않나? 여기 600K가 한 10개, 8개쯤 있는데 괜찮다는 거지? 그럼 그 단체 손님들 그래픽카드 뭔데? 그래, 알았다. 새벽에 조심해서 와. 이제 7500F는 안 줘도 되나?
어?
이거는 카톡으로 인증해줄 수 있어.
내 손도 흔치가 않거든, 허씨가.
텐동?
요 위에.
아, 그거 먹고 싶어? 그래. 그건 뭐라고? 그래, 그 버거킹은 갈 수 있겠다. 우리 6시 반에 딱 끊자. 6시 반에 가능하나?
일단은 예, 지금
월요일 크리스마스 때는 딱 칼퇴근하자. 그래야 된다. 월요일 크리스마스 때 가자. 고생했다, 야. 그래, 6시 반으로 해. 너는 AI인데 <laughs> 추가 수당이 필요하나? <laughs> 너무 잘 만들어놔가지고 티가 안 난다.
로봇도 전기세를 먹어가지고.
그러니까.
맞습니다. 아, 그렇죠.
드라이브 챙길까?